자, 이 초롱초롱한 눈망울 좀 봐. 험난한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하루 종일 인생만 살았다가 어, 끝길인데? 아! 왜 이러세요? 아, 갈게요, 길! 오늘은 별의 커비 몬스터 시점을 아, 가져왔습니다. 나름 공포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그 막 유행하던 이엑스이 시리즈 떠돌아다니는 그런 것 중 하나인데, 몬스터 입장에서는 우리 커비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Let's do it. 진짜 완전 옛날 게임 냄새 나잖아, 그죠? <laughs> 이 그 정겹던 비지엠 <laughs> 아주 좋습니다. 이 친구를 먹으면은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거잖아. 근데 먹질 못하네? 시간이 부족한가봐. 아, 이렇게 하면 한 대 맞는 느낌? 몸통 박치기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체력이 다는 것도 아니에요. 오케이. 그냥 지나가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건가봐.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 아, 씨발 뭐야. <laughs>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어떤 스멜인지 살짝 감이 온달까. 아, 이제 두 번은 안 놀랄 수 있지 않을까? 이 친구들은 먹지도 못하고 뭐 쓸모도 없고 어디다 써먹냐? 쭉 가도록 하죠. 에... 아, 씨발년아! 어, 뭐, 뭐, 어? 방금 뭐였냐? <laughs> 오, 반사적으로 욕이 나와버리는. 어, 이 친구를 사용해서 뭔가 해야 되겠지? 뭔데? 이 친구를 일단 먹었으니까 당연히 지금 목을 통과하고 있겠죠? 아, 근데 커비가 뭐 기린도 아니고 뭐 이렇게 식도가 기냐? 어, 빨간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소화되는 과정인가봐. 나의 프로틴이 되어주는 우리의 몬스터 친구겠죠? 어, 이렇게 해서 어, 뭔가 좀 불쾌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나가면 되는 건가? 싸가지 없는 녀석이. Oh my, oh my 해. 어, 이렇게 해서 지나갈 수 있고. 좋았어. 다 먹는 거야. 먹는 김에 이제 죄책감을 느끼지 말자고. 푸드 파이트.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 입장에선 내가 공포스럽겠지. 하지만 어쩌겠어. 세상은 약육강식. 강한 자가 먹고 어, 약한 자는 먹히는 그런 세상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천진난만하게 커비는 계속 걸어갑니다. 좋았어요. 아, 좋았다. 아우 씨발. 어, 어! 뭔데? <laughs> 방금 뭐가 뛰어들었는데? 어, 뭐야?
어? 어? 어, 제가 몬스터가 됐음? 어, 내가 몬스터가 됐음? 이 친구도 이름이 있지 않나? 원래 유, 유명한 그 친구잖아. 점프는 따, 딱히 안 되고요. 키 같은 게 따로 안 먹힙니다. 음, 그냥 계속 가면 되는 건가 봐. 음, 좋았다. 야, 이, 어, 어, 커비 위장이 원래 이렇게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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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어, 불쾌해요. 좋지 못합니다. 이게 가면 안 될 걸 알면서도 가야 되는 나의 이 안타까운 마음이랄까. 이 슬픈 생각, 어, 슬픈 생각. 어, 이제 곧 있으면은 깜짝 놀랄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어, 기대 중입니다. 어, 어, 어. 맨날 이게 식사를 막 아무거나 막 하니까 그냥 건강 관리가 안 돼가지고 피도 뚝뚝 떨어집니다. 그냥. 아이고, 이게 대장내 출혈이 있어가지고 이거 좀 건강에 아주 안 좋을 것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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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테리아, 아, 박테리아. 오, 오, 아주 불쾌하군요. 게임이 아주 불쾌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뭔데? 아! 식사의 때를 기다리던 친구들이었군요. 오케이. 약육강식 확인. 아, 좋습니다. 북두칠성 모으는 중. 아래는 딸기잼 깔리. 아, 아주 어, 좋습니다. 뭐 뭔가 중간에 뒤를 아, 뭐 본 것 같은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어, 어, 갈 길이 없는데 이제? 갈 길이 없어요. 갈 길이 없어요. 제발요. 다시 되돌아가고 싶진 않은데. 하지만 되돌아가야겠지. 스토리란 게 그런 거니까, 그죠? 자, 가보자. 어, 별이 다시 생겼습니다. 아, 까마귀가 하나 지나갔어요. 음, 비둘기 하나 지나갔고요. 까치 하나 지나갔습니다. 어, 길이 없는데? 길이 없습니다. 음, 어, 별 계속 이거 별 먹어주면 되는 거고요. 음, 좋았습니다. 콘프라이트 먹어주듯이 계속 뭐가 이렇게 슥슥 지나가는데, 오, 이 근처에 까마귀 떼가 있나봐요. 어, 어, 별을 계속 먹어줍니다. 좋았다. 자, 이제 별 하나 더 먹어주고, 어, 화면에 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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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커비가 사실은 화장을 많이 해서 그렇지, 어, 원래 얼굴은 이렇답니다. 집에서 생얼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라고 하네. 어, 근데 아직 좀 무서운데 좀 이제 사라져주지.
가자. 응, 가자. 응, 가라니까 가자. 응, 좋았다 좋았다. 아, 이 친구는 원래 시야가 이렇게 좁은데 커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막 나한테 막 이렇게 이게 푹푹 찌르나봐. 아주 안 좋습니다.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가 어딘지 어, 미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 건데? 음, 자, 이 초롱초롱한 눈망울 좀 봐. 험난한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하루 종일 인생만 살았다가 어, 끝길인데? 아! 왜 이러세요? 아, 갈게요 길. 아, 그냥 길 지나갈게요. 예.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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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는 너의 영혼을 먹을 것이다. 네. 이렇게 어, 몬스터 시점에 별의 커비. 이제 이 친구가, 커비 친구가 이제 좋게 안 보이는 거지. 아주 그냥 생각해보니까 악마가 따로 없죠? 자기 좋을 대로만 먹고. 아이고 참씨. 사람이 역지사지. 어, 내 자신을 알라. 한 번 더 생각해라. 사람은 객관적이어야 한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나르시스트 성격이 있어가지고 어, 자기 얼굴에 묻은 이제 피도 알지도 못하고 저렇게 천진난만한 얼굴로 몬스터들을 시원스럽게 뼈 한쪽 틈 사이 우리가 닭다리 먹듯이 차근차근 먹어버리는 아, 그런 별의 커비의 모습을 봤습니다. 네, 이렇게 별의 커비 몬스터 시점과 공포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짧지만 굵었습니다. 컷!